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주는 존재는 많이 있어요. 그게 SNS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하물며 그게 가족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누구에게 영향을 받아야 될까요? 사실 우리 부모님도 바뀌어요. 언제는 이렇게 하라 했다가 또 언제는 이렇게 하라 그러고 계속 말이 바뀌어요. 그런데 바뀌지 않는 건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창세 전부터 영원히 끝나는 그 날까지 절대 바뀌지 않는 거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만 바뀌지 않아요. 그리고 그 말씀에 하신 약속은 이 세상이 끝나는 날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그 영원의 세대에도 그 영원한 시대에도 바뀌지 않고 존재해요. 그럼 우리가 우리를 책임지는 사람을 누구를 선택할 것이냐는 잘 정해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따라갈 것이냐. 근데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은 좁은 길이래요. 그러면 간단한 거예요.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 길로 가면 돼요. 사람들이 내 몸에 원하는지 않는 그 길을 가면 돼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나의 시선과 나의 마음을 빼앗겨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이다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약속이거든요.